앵커의 산책입니다. 오늘은 IT 하드웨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시장이 흔들리면서 나왔던 게 AI 거품론이었는데요. 과연 이게 진짜 거품일지, 이게 IT 쪽으로 실적이 얼마나 더 이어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표는요. 주요 빅테크 네 개사의 합산 capa가 막대 그래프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빨간 줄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입니다. 어, 지금 맨 끝에 있는 에이아이론, 에이아이로 생겨난 이제 빅사이클을 표시, 표시한 겁니다. 지금 어, 빅테크 네 개 기업들은 계속해서 투자를 늘리고 있는 과정에서 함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실적도 좋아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AI 서버 수요가 확대가 되면 메모리 수요는 의미 있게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걸 이 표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계속해서 IT 하드웨어 쪽으로 실적이 얼마나 늘어날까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요. AI 모델의 연산량 증가세가 연평균 네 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네 배가 늘어야 하는데 하드웨어 쪽에서는 연평균 일 점 삼 배밖에 늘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IT 하드웨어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반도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블랙웰 출시가 지금 지연이 되고 있죠. 지금 맨 위가 엔비디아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어, 사 분기에 블랙웰인 비백과 비이백이 아주 소량만 생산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엔비디아와 관련해서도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블랙웰이 공개는 됐는데 출시가 지연이 됐고 어, 에이엠디에서도 지금 공개를 앞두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AI 투자 효율 극대화와 엔비디아의 블랙웰 출시 지연으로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좀 다변화를 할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애플이 그랬죠. 애플에서 구글의 티피유를 채택을 했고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에이엠디 거를 쓰게 되는 걸 보면 이제 단순히 엔비디아만 다 독점하는 시장이 아닐 것이다. 이렇게 다변화가 된다면 거기서도 투자 포인트를 얻어야 한다라는 증권사의 시각도 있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반도체 업종의 주요 화두는 사실 에이치엔비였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디램도 함께 살펴봐야 한다라는 시각이 제시가 됐는데요. 왜 그러냐 하고 표를 좀 살펴봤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분기별 디램의 가격 차이 추이입니다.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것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디램 같은 경우는 지금 수요단이 빨간색이고요. 생산이 검은색인데요. 생산이 더 적고 수요가 더 많습니다. 이건 가격이 오른다, 매출이 찍힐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서버 디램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상반기 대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디램에 대해서도 더 집중을 해야 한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한화투자증권에서는요, 대형주 중에서는 SK하이닉스를 최선호주로 제시를 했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단기 주가 낙폭이 삼성전자 대비 좀 과도했고 에이치비엠에서도 여전히 리딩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었고요. 소재 부품단 좀 더 소형주에서는 어떤 종목을 보고 있었나 했더니 피에스케이와 유진테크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글로벌 디램의 capa 추이를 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에 비해서 올해 기준으로 capa가 굉장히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capa를 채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투자를 계속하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전공정단인 피에스케이와 유진테크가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음, 그렇다면 흥국증권에서도 종목을 어떤 걸 보고 있었나 함께 살펴봤더니요. 흥국증권에서는 종목 선정 기준을 세 가지로 제시를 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면 하이엔드 제품군을 공급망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낼 수 있는 제품군을 가지고 있는지, 또 증설까지 갈 수 있느냐, 이 세 가지 기준으로 종목을 봐야 한다라고 했었는데요. 그런 기준에서 이수페타시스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분석까지 함께 내놨습니다. IT 하드웨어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도 늘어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실적도 늘어날 건데 어, 디램이라든지 하드웨어 쪽도 함께 살펴보시는 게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앵커의 산책이었습니다.